많은 어, 기여와 또 협력과 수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예, 원장님께서 예, 좋은 말씀 해주시고 또 이 사업을 끝까지 잘 챙겨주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그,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해온 예, 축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이종호입니다. 먼저 어, 소아 희귀질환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병원들과 기업들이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인공지능 개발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하태경 의원님, 김현수 서울대학교 병원장님, 황희 카카오 헬스케어 대표님과 최종희 서울대 희귀질환 센터장님을 비롯한 인공지능 기업인들과 의료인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환우와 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 세계 희귀질환 질병수는 팔천여 종에 달하지만 치료법이 확립된 사례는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또한 발병에서 진단까지 평균 오 년에서 칠 년이 소요되고 전문 병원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어 환자가 진단과 치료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소아 희귀질환은 영유아기 시기에 병명을 확인하기가 어렵고 성인이 된 이후에도 장애를 안고 사는 경우가 있어 전주기적 관점에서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국내 최고의 소아 희귀질환 의료진들이 앞장서 질환, 치료, 예후 관리 등 전 과정에 인공지능을 활용하고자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것은 매우 뜻깊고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의료 분야 디지털 혁신을 위한 그간의 노력들이 소중한 밑거름이 되어 모든 국민들이 인공지능을 통해 더 따뜻하고 안전한 삶을 누리게 되는 희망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민관이 함께 힘을 모아 소아 희귀질환 치료의 새로운 이정표를 마련해 주실 것을 진심으로, 어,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과기정통부는 이번 과제가 성공적으로 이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관련 부처들과 긴밀히 협업하여 개발 기술의 신속한 인허가를 돕는 등 의료 현장에서 안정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을 위한 따뜻한 마음과 힘을 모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